미국 셰프 유튜버가 평가한 나라별 급식 수준. 미국, mashed potato, 용가리 치킨, 생과채류, 당근, 초코우유.
C등급,
캐나다, 피자, 당근, 과일 주스, 컵 아이스크림.
C등급,
멕시코, 햄 and 치즈 토르타, 타임 시즈닝, 오이, 당근, 마요네즈, agua fresca.
B등급,
자메이카, 프라이드 치킨, 완두콩밥, mac and cheese, plantain, 바나나, 과일 펀치 음료.
A등급,
프랑스, 당근 샐러드, 구운 닭과 채소, 빵과 치즈, 후식용 과일.
B등급,
이탈리아, 치킨 al forno, 토마토 파스타, 샐러드.
B등급,
영국, fish finger, baked bean, 빵, 감자튀김 주스.
D등급,
독일, 치킨 슈니첼, 완두콩, mashed potato, 물.
F등급,
나이지리아, 졸로프 라이스, 채소찜, 치킨 스튜, 치비타 주스.
S등급,
일본, 치킨 카츠 카레, 밥, 미소시루, 우유.
A등급,
대한민국, 제육볶음, 된장찌개, 김치, 밥, 김, 숙주나물, 딸기 우유.
S등급.